상징적으로 얘기되고 있는 구하라법을 통과시켜서.
하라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, 아시, 아시는 바와 같이 이천십구 년 십일월경 안타까운 사고로 우리의 곁을 떠났습니다. 장례를 치르던 중 친모가 갑자기 장례식장을 찾아왔습니다. 친모는 우리, 우리 가족들의 항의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녹취하고 조문호 연예인들과 인증샷을 남기려고 하는 등 상식적으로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을 하였습니다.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자신의 친딸 장례식장에서 연예인들과 인증샷을 남기려고 하는 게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. 또한 하라의 발인이 끝난 후 갑자기 한 번도 본, 본 적이 없던 친모 측 변호사들이 저에게 찾아와 하라 소유 부동산 매각 대금의 절반을 요구하였습니다. 저는 저와 하라, 하라를 버린 친모가 이처럼 무리한 요구하는 것에 대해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. 저희가 구하라법 입법 청원을 노정원 변호사님과 함께 적극적으로 추진한 이유는 어린 시절 친모에게 버림받고 평생을 외로움과 그리움으로 고통받았던 하라와 제 가족 같은 비극이 우리 사회에서 다시 발생하지 않도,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. 제가 사랑하는 동생 하라의 이름이 우리 사회를 보다 보편적 정의에, 정의와 인륜에 부합하는 곳으로 바꿀 수 있기를, 그리고 구하라라는 이름처럼 우리 가족 같은 슬, 우리 가족 같은 슬픈 삶을 살아왔던 많은 분들을 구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입법 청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이 구하라법, 구하라법의 통과가 평생을 슬프고 아프고 외롭게 살아갈, 살아갔던 살아가는 동생을 위하여 제가 동생에게 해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하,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하라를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비록 이번 이십 대 국회에서는 구하라법이 만들어지지 않았지만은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반드시 통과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관심과 도움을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솔직히 말해서 저희, 제가 이제 겉으로는 뭘 괜찮은 척을 했지만은 속으로는 정말 분하고 힘들었어요. 제가 이제 동생 살아온 삶의, 삶을 알기 때문에 동생이 너무 불쌍해서 정말 힘들었었습니다. 근데 이 아픔이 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이제 이 아픔을 겪고 있을 거라고 믿고 있고요. 그 앞으로 이제 이, 이 가슴 아픈 상처를 다른 사람들이 겪지 않았으면 싶어서 어, 계속 진행하게 됐습니다.